네, 22번 문제입니다. 조금 어려워 보이는 문제예요. 일단 문제를 차근차근 읽어보면 함수 f가 f제곱이라는 것은 f를 두 번 합성해라 라는 의미고 f세제곱이라는 것은 f를 세 번 합성해라 라는 의미라고 정의하자. 자, 그때 집합 x 1, 2, 3 원소 3개짜리 자, x에 대하여 함수 f는 x집합에서 x집합으로 대응하는 함수래요. 자, 그리고 f1은 3으로 가고 f를 세 번 합성하면 항등함수가 된다고 한다. 자, 그때 함수 f의 역함수를 g라고 하자. 그러면 g 13제곱에 2를 대입한 값과 g 14제곱에 3을 대입한 값을 구하여라. 자, 이런 문제예요. 그러면 함수 f가 어떤 함수인지 그거부터 필요할 것 같아요. 자, 집합 x에서 x로 가는 함수니까 대응표를 그려봅시다. 원소가 3개밖에 없기 때문에 대응표를 그려보는 것도 방법이에요. 자, 그러면 일단 1은 3으로 대응한다 했고, 그리고 지금 함수 f는 역함수가 있어요. 자, 역함수가 있다는 것은 1대1 대응이라는 얘기고, 1대1 대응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서로 다른 원소면 다른 함수값으로 가야 되죠? 따라서 2는 3을 제외한 1 또는 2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F2가 만약 2라고 가정해보자. 자, 1 또는 2로 가는데 만약 2로 간다고 가정해볼게요. 그러면 F를 세 번 합성했을 때 항등함수가 돼야 되니까, 자, 항등함수가 돼야 되니까, 자, 한번 여기다가 세 번 합성해서 1을 넣어봅시다. 그러면 자, F1은 3이고요. 자, 그 나온 값을 다시 한번 F에 넣고 그것을 또 한 번 F에 넣어야 되는 거죠. 자, 그럼 F3은 만약 F2가 2라면 F3은 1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걸 다시 한번 F에 넣으면 3이죠. 자, 근데 F 세 번 합성하면 항등함수라고 그랬거든요. 따라서 F 세 번 합성한 거에 1을 넣으면 3이 아니라 1이 나와야 돼요. 근데 3이 나왔죠? 따라서 F세제곱이 i라는 사실에 모순된다. 자, 모순이 됐다는 얘기는 F2를 2로 두면 안 된다. F2는 2가 아니라 1로 가는 거였구나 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래서 F2는 1이고요. F2가 1이면 F3은 당연히 2로 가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역함수 G도 알 수 있겠어요. G. 자, G함수, X집합에서 X집합으로 가는 G함수. 자, G함수는 F의 역함수므로, 자, 역함수니까 G1은, 자, G1은 2로 가야 돼요. 그 다음에 G2는 3으로 가야 돼요. 그 다음 G3은 1로 가야 돼요. 자, G함수를 알아냈습니다. 그러면 G13에 2를 대입한 값은 얼마겠느냐? 한번 이걸 따져봅시다. 자, 그러면 G13제곱이 있는 G를 13번 합성한 다음에 2를 넣으라는 소리죠? 그러면 일단 G 두 번부터 합성해볼까요? G 두 번. 그러면 G 두 번 합성하면 G, G이고 G2는 지금 3이죠. 그래서 G3 계산하는 거고 G3은 1이네요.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럼 G 세제곱 2는, 자, G 세제곱 2는 G, G제곱입니다. 그렇죠? G를 두 번 합성해서 한 번 더 합성하는 게 세 번 합성하는 거잖아요. 근데 G제곱 2는 1이라는 걸 알아. 자, 그럼 다시 한번 그걸 G로 보내면 2네. 자, 지금 어떤 규칙이 남았어요. G를 세 번 합성하면 2를 넣으면 그대로 2가 나와. 아, G를 세 번 합성하면 2를 넣었을 때 그대로 2가 나오네. 그쵸? 그러면 G3도 해볼까? G3? G3. 아, G 제곱에, G 제곱에 3을 넣어볼게요. 혹시 3도 G를 세 번 합성한 거에다 3 넣었을 때 3이 그대로 나오는지 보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러면 G제곱 3부터 해볼게요. 그러면 G, G3. 근데 G3은 1이고 그것을 G로 한번 더 보내면 2네. 자, 그러면 한번 G 세제곱 해서 3 넣어볼게요. 그러면 G 괄호 열고 G제곱 3이죠. G를 두 번 합성한 거에다 3 넣은 것을 다시 G로 보내는 거니까. 근데 얘는 2라고 구했어. 자, 그걸 다시 한번 G로 보내면 3이네. 오, 보세요. 세 번 합성해서 3을 넣었더니 3이 그대로 나왔어. 2도 G를 세 번 합성해서 2를 넣으면 그대로 2가 나왔죠?
그럼 아, G라는 함수는 세 번 합성하면 항등함수가 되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G1도 1까지 한번 해볼게요. G1. 자, G1까지 해볼게요. 자, 1도 세 번 합성해서 1 넣으면 1 나오는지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G, G1. 그럼 G1은 2고 다시 G로 넣으면 3이네. 자, G 세제곱 해볼게요. 세제곱에 1을 넣어봅시다. 그러면 G, G제곱 1이죠. G를 두 번 합성한 거에다 한 번 더 합성하면 세 번 합성한 거니까. 얘는 3이야. 그걸 G로 보내. 그러면 G3은 1. 1 넣었더니 1이 그대로 나오네? 아, 세 번 합성한 것은 G 세 번 합성한 것은 항등함수인가 보다. 결론 나왔어요. 자, G를 세 번 합성한 것은 항등함수야. 규칙이 나왔네요. 그럼 G를 13번 합성해서 2를 넣는다는 것은 보세요. 자, G를 13번 합성하는 건 자, G를 3번 합성한 것, G를 3번 합성한 것, G를 3번 합성한 것 한 다음에 G 한 번 더 합성하는 거죠. 보세요. 자, 3번, 3번, 아니다, 아니다. 요거 한 번 더 해야겠네. 이렇게 되겠네. 그쵸? G를 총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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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하면 총 12번에다가 G 한 번 더 합성한 게 13번 합성한 거잖아요. 근데 얘네는 어차피 다 항등함수죠. 자, 항등함수는 그냥 있으나 마나라고 그랬어. 항등함수는 있으나 마나. 자, 항등함수는 합성 하나 마나. 응? 뒤에 항등함수는 자, 뭘 넣든지 간에 다시 넣은 게 그대로 나오잖아요. 따라서 항등함수는 그냥 제끼고 없는 셈 취급하고 얘는 G2 계산하라는 얘기였어. G13 제곱해서 2 넣으라는 건 G2를 계산하라는 거였어. G2는 3이네. 자, 다시 그럼 이번엔 G14제곱에 3을 대입하라는 값은 자, G14제곱에 3을 대입하라는 것은 자, 얘를 G3으로 나누면 어떻게 되는지 해볼게요. 14제곱이라는 건 G 세 번 합성한 거를 4번 하고 자, 이렇게 하면 12번 합성한 거죠. 그다음 두 번 더 합성을 하는 거죠. G를 두 번 더. 그죠? 자, 거기에 3 넣으라는 거죠. 얘는 항등함수니까 항등함수는 어차피 합성 하나마나 없는 셈 취급하고 넣은 값이 그대로 나오는 거니까 G2가 그대로 나오게 G2 세제 3 G제곱 3을 계산하라는 얘기였어요. G제곱 3은 아까 여기다 계산했습니다. 2네요.
따라서 두 값을 더하면 합은 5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g라는 함수가 몇 번 합성을 했을 때 항등함수가 나오는지 알아내야 돼요. 물론 그전에는 f함수가 어떤 대응인지를 알아내는 게 먼저고요. 자, f의 대응표를 만들어내면 우리가 g함수도 알 수 있고, g함수를 알고 나면 이제 우리가 g함수를 13번 실제로 합성할 수는 없으니까 13번 합성하기엔 너무 복잡하죠? 따라서 규칙을 발견해내는 게 목표예요. 규칙, g가 몇 번 합성했을 때 항등함수가 나오겠느냐. 자, 그걸 발견하면 13, 14, 13번 합성할 필요가 없이 자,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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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합성한 걸 4번 한 다음에 한 번 더 합성한 것이 13번 합성하는 거다. 이 사실을 알면 되겠습니다.